Welcome to today's game.
두 그림을 보고 제한 시간 안에 다른 곳 세 곳을 찾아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누르실게요. 준비되셨나요? 바로 시작합니다.
Okay.
Round one.
집중하세요. 삼십 초 남았어요. 십 초 남았어요. 시간이 종료되었어요. 다른 세 곳을 확인해 볼까요?
Round two.
집중하세요. 삼십 초 남았어요. 십 초 남았어요. 시간이 종료되었어요. 다른 세 곳을 확인해 볼까요?
Round three.
집중하세요.
삼십 초 남았어요. 십 초 남았어요. 시간이 종료되었어요. 다른 세 곳을 확인해 볼까요?
Congratulations!
Round four.
집중하세요. 삼십 초 남았어요. 십 초 남았어요. 시간이 종료되었어요. 다른 세 곳을 확인해 볼까요?
Congratulations!
Round five.
집중하세요. 삼십 초 남았어요.
십 초 남았어요. 시간이 종료되었어요. 다른 세 곳을 확인해 볼까요?
Congratulations!
보너스 퀴즈예요. 맞춰보세요. 집중하세요. 시간이 종료되었어요. 다른 이모티콘을 확인해 볼까요?
Congratulations!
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은 건 아니시죠? 구독, 좋아요, 알림까지 꼭 눌러주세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감사합니다.